이렇게 오이 아이스티도 있고 그냥 아이스티도 있고 커피도 있고 믹스 있어서 물도 있고. 어제보다는 파도가 덜해요. 어제 재밌었는데 파도. <laughs> Take a picture. 엄청난 노래를 보여주려고.
어?
엄청난 노래를 보여주려고.
아, 멋있는 노래. <laughs> 그래가지고 하고, 아이고, 야들아, 야들아.
보홀에 온 저의 가장 큰 이유인 할로망고 역시 한 번 더 먹어줘야 하니까요. 제가 할로망고 사러 빨리 나왔어요. 과연 오늘은 다이아몬드 환전소에 돈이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일이 너무 느려요. 환전소 뭔가 막 꼼꼼하게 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느려서 이렇게 기다리다가는 아이스크림 못 먹겠다 싶어서 저는 그냥 환율을 포기하고 아이스크림을 사러 왔습니다. 환전을 포기하고 망고 홀릭 2개 주문했어요. 아침에 오니까 waiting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Thank you. 하고 우리 이 다리 여러 번 건너간다.
내가 지금 갈랐단다.
응.
부동산 이거죠.
몰라. 월린 탄절? How much?
12 pesos.
20?
You.
보홀 터미널 fee는 30이네요. 인터넷은 35라 적혀 있었는데. 3? Yes, 3.
마사지를 하다가 그냥 빨리 나왔어요. 몇 분 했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뛰쳐나왔어요. 호출하길래. 그래도 깔끔하게 받았습니다. 저희가 탈 배가 보이네요. 오션젯 페리. 친절한 직원이 다행히 짐을 들어줬어요. 31, 32, 33. 자리는 지정석이라서 그게 어디 있나 했더니 여기 위에 있었어요. 알겠죠? 오프라인 저장된 영상이 겨우 이종 보통 장내 기능 시험이라니 꽤 꽤 hard하네요.
Assisted by Chief Officer Rosarino Clement and Chief Engineer Raymond Estremos. If you need assistance, please do not hesitate to call on any of our friendly crew nearest you.
그랩이 타이밍 좋게 잡혔어요. 이쪽은 시내다 시내. 저기 안쪽에 세부 한인교회 있다고 적혀있어요. 저기 한글로 세부 한인교회 적혀있어요.
Yeah, you can take a
체크인하고 나서 짐 올려달라 말하는 걸 또 까먹었어요. 맨날 이럼. 큐브윙? 큐브윙?
개백?
응. 이런 이런. 잠깐만.
아까
어디 갈까 하다가 추비추비가 문을 닫아서 그냥 여기 More Than Just Restaurant라는 집에서 해산물 위주로 시켰어요. 물 줍니다. 메뉴판은 이런 그냥 사진이랑 잘 돼 있어서 그냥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맛이 제일 문제죠. 맛있어야 할 텐데. 게 생선이고 요거는 볶음밥. 이제 오징어랑 국물 시킨 거 나오겠지?
오케이. 어. 이거는 오징어. 이거 안에 고추 들었다. 새우탕.
고추장.
다가 갑자기 일본 가게가 있는데 키티가 잔뜩. 으아, 키티 귀여워. 가격이 안 적힌 거는 88이라는데. 아, 근데 정말 키티밖에 없네요. 쿠로미네 노. 됐어. <laughs> 저기서 밥 먹었거든요. 여기랑 여기 사이에 있다고 돼 있는데 저 빙빙 돌아왔네요. 정말 바보짓 했다. 스티커를 한 대씩 대여했어요. 네? 이따가 잠깐만. 오케이. Can you introduce how to ride one more time?
Ma'am, forward, backward. And the brake is just let go.
이거 가고 이거는 브레이크.
할머니 후진해서 내리면 돼. 사람 있는가 보고. 안에 아이스링크도 있어요. 여기는 그 곰돌이 폴라베어도 있어가지고 옷만 있으면은 한번 타보시는 것도 추천. 아이스링크 옆으로는 이제 푸드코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이것저것 드실 분들은 푸드코트 추천. 차 세워두고 카이파크. 이렇게 이게 해변에 있는 쇼핑몰이니까요. 바깥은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와, 화려하다. 이렇게 바다랑 또 도로랑 괜찮은 것 같아. 한번 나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트에 이게 500g에 62거든요. 근데 관광지에 130이면 진짜 저렴했던 것 같아요. 게다가 그게 훨씬 알이 컸는데. 오늘의 환율은 56.05. 이게 본섬이라서 더 쳐주는 것 같아요. 여기는 무슨 공식이라서 오래 걸린다더니 진짜로 좀 오래 걸리긴 하네요. 한 5분 걸리는 것 같아요. 망고스틴은 달달한 거를 찾기 위해서는 일단은 말랑이를 사야 된대요. 여기랑 저기랑 공장이 다르다면서 그래서 그 농장을, 아, thank you. 그 농장을 방문해서 사보기로 했어요. 10만 원 넘게 쇼핑을 했는데요. 할아버지가 먼저 계산대에 가버리셔가지고 잘 계산이 됐는지 말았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잘 샀겠죠? 이제 쇼핑을 실컷 하고 꽤 많이 샀어요. 그랩 불러서 숙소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마운틴 윙으로 불렀습니다.
Magpatuloy ng 3 kilometro sa Cebu South Coastal Road patungo sa Cebu City.
호텔 1층에 빵 맛있어 보여요. 초콜릿 케이크 특히. 아얄라몰 진짜 바로 앞에 있어요. 500원에 행복. 포멜로, 이건 자몽 중에도 포멜로 자몽.
이거부터 뭐 뭐라. 그건 깔깔이가. 잘못했나 모르겠다.
수그보 야시장에 가고 있어요. 걸어서 30분 정도 걸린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가고 있습니다. 가다가 뭔가 탈 수 있는 게 있으면 타고 없으면 그냥 걷고. 갑자기 그냥 버스가 보여서 버스를 탔습니다. 15페소. 가고는 있는데 잘 가고 있는 건지는 모름. For 수그보 메르카도? 수그보
Terminal. Terminal, ma'am, terminal.
오케이.
Posting.
종점에 내려요.
오, 여기가 어디지? <laughs> 나도 모르지. 맥도날드 있고 텔레퍼포먼스 찾았어요. 수그보 메르카도. 여기가 이제 입구. 오른쪽으로. Hi. 안녕, 안녕.
Hi, bye. Hi, vlog.
<laughs> 안녕. 아, no, no. Sorry, sorry. 오. 진짜 그냥 라자냐 도 있고요. 이것저것 일본 음식도 있고 이것저것 파는 게 많네. UFO 치킨. 한국식이잖아 이거. UFO 치킨도 있고. 이거 완전 완전 한국 분식. 아. 우와. 가격은 당연히 저렴한가 싶기도 하고 또 엄청 저렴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가 엄청 줄 섰네요. 수그보아. 여기만 줄 엄청 섰어요. 일본인이 많다. 여기 오니까 일본인이 엄청 많아요. 저렴하고 먹을 것도 진짜 많은데 저런 꼬치류가 엄청 많은 것 같고 되게 야시장이 체계화되어 있고 그 와중에 잘 되어 있어요. 지금 보니까 여기 약간 헌팅 성지의 역할도 같이 하고 있는 기분이 듭니다. 야시장은 제가 이미 밥을 먹어서 네, 밥은 안 먹었지만 과일을 많이 먹어서 땡기는 게 없었는데 그냥 이 IT 파크 자체가 너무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은 널브러져 있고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요. 여기가 버스터미널 종점이었어요. 그래서 타고 가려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줄이 엄청 깁니다. 설마 이거를 타야지만, 아니 이 줄이 제가 가는 데는 아니겠죠? 일단 아얄라몰 근처에 온 김에 걸어서 가보고. 아얄라몰 센트럴 블록.
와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슬슬 분간이 안 되기 시작하는. 아니야, 여긴 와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저 보스커피가 진짜 많은 것 같고요. 짠. 안은 시원하겠죠? 시사이드가 진짜 크기는 엄청 큰 것 같고, 오, 사람 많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싸. 아얄라몰의 백다방 coming soon. 이런 거 보면 진짜 신기한 것 같긴 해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우와, 여기 예쁜 옷, 화려한 옷 많다. 미스터 DIY의 스티커 구경 갈 거예요.
Shopping at Mr. DIY. Save the earth.
우와, 이거 완전 한국 스타일이다.
Use the good bag. Reusable eco bag. Only 7 pesos at Mr.
네, 맞아. 요새 다 이래라고 하면 그렇긴 한데 요즘 스타일이네요.
DIY. Mr. DIY. Always low prices.
좀 뭔가 여기만의 느낌?
Dear shoppers, Mr.
그런 게 없다.
DIY is reminding you to take care of your belongings.
Bouldering 하는 곳이 있어요. 우와. 가격은 하루에 550페소. 엄청 저렴하지 않아? 아닌가? 근데 어차피 이 안에서 하루 종일 놀 리는 없으니까. 어머, 저기 저 마시멜로, 아니, 마이멜로디 가방이 귀엽다. 타코 키링, 볼링 키링 꽤 귀여운데? 근데 2,000원? 그건 좀 다시 생각해봐야. 쿠로미 집게핀, 갑자기 스텔라루. 실내 스포츠 공간 1시간 5,000원. 아, 키즈카페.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타고 가야겠어요. 응, 막탄까지도 가는 버스가 있네. 의외로 버스로 많은 곳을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Bus.
That's bus? Go now?
You asking driver.
아, 오케이.
Yeah.
No. Hello. I want to go Quest Hotel.
Quest Hotel, yes. Go inside.
This one? 버스를 타게 돼. 얼마일지 모르겠지만요. 탔습니다. 퀘스트 호텔에 갈 거예요. 아무도 없어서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들지만. 엥, 출발한다. 나밖에 없는데? 어? 나밖에 없는데?
That song was brought to you by Surf Powder. Try the new Surf Active Clean. Instant galing na di mamahalin for instant white and instant bango based on technical test on polyester.
Quest Hotel.
EXL Makabuhay Plus. Buhay at makulay ang buhay sa EXL.
Thank you. 수영장이 7시부터 10시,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인데요. 깊이는 4피트니까 뭐 적당한 정도? 지금 수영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온수풀도 있나 보다. 아마 저쪽에 있는 게 온수풀이겠죠? 아이, 예쁜데 수영하고 잘까? 아, 고민되네요. 내일 late checkout 된다고 해서 1시까지. 뚱땅 뚱땅.
사람 시장 안 많다나? 북적북적 안 하더나?
시장에 사람은 많던데 먹을 것도 많던데 괜한 배불러가지고.
어, 어. 지금 몇 시고?
지금 9시 반? 아, 10시다, 10시.
10시 50분.
아니, 딱 10시.
좀 하루라도 푹 좀 자꾸.
응.